여러분 안녕하세요. 또 오랜만에 시대난 이혼고 12강을 하겠습니다. 예, 12강은 態度. 예, 態度. 두 번째가 二度とない,二度とない. 세 번째가 ついしてしまう,ついしてしまう. 예. 일단 態度는 너무 쉽죠? 예, 態度, 태도죠, 태도. 예, 예문 두 가지요. 遅刻はするし教室でタバコは吸うし態度の悪い生徒だ。遅刻はするし教室でタバコは吸うし態度の悪い生徒だ。遅刻, 지각은 하고, 예, 시는 뭐뭐이고 뭐뭐이고 하는 열거죠. 교실에서 담배는 피우고 態度の悪い生徒だ. 태도가 나쁜 학생이다. 예, 두 번째요. 態度の悪い選手は退場させられる。態度の悪い選手は退場させられる. 예, 볼까요? 태도가 나쁜 선수는, 이때 아까도 態度の라고 쓴 거는 이거 왜일까요? 원래는 態度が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왜 の로 썼을까요? 이 전체 문장의 주어가 선수죠. 選手와고 그 선수를 그 수식절이라고 하죠. 예, 態度の悪い 하는 게. 그래서 원래는 태도가 나쁜인데 이럴 때는 주격조사가 와 이런 게 겹치니까 の를 쓰는 걸 좋아하죠, 일본 사람들은. 예. 그래서 태도가, 근데 해석은 그 이가로 하셔야죠. 태도가 나쁜 선수는 退場, 퇴장, させられる, 이게 이제 제일 어려운 <laughs> 일본어 문법의 사역수동이죠. 예. 시킴을 당한다, 퇴장 당한다, 퇴장 시킴을 당한다, 퇴장하게 된다, 이런 얘기죠. 그 다음 두 번째가 二度とない 뭔가요? 二度と가 붙으면 두 번 다시 뭐뭐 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예문 세 가지요. 二度とあなたの顔なんか見たくないわ。二度とあなたの顔なんか見たくないわ。 두 번 다시 あなたの顔 당신의 얼굴, なんか는 뭘까요? 같은 것 따위. <laughs> 見たくないわ 보고 싶지 않아. わ는 여자들만 쓰는 종조사죠. 네. 두 번 다시 당신의 얼굴 같은 거 보고 싶지 않아요. 이런 얘기죠. 두 번째, 青春は二度と帰らない。青春は二度と帰らない. 청춘은 二度と 두 번 다시 帰らない 돌아오지 않는다. 예. 그렇네요. 청춘은 돌아오지 않네요. 예. 시간은 누구한테나 공평하니까, 예. 뭐 지금 이 순간, <laughs> 지금 이 순간을 예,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예. 세 번째, 広島と長崎の悲劇を二度と繰り返してはいけない. 예. 広島と長崎の悲劇を二度と繰り返してはいけない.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비극, 그건 뭘까요? 원자폭탄이죠. 예. 二度と 두 번 다시 繰り返してはいけない. 네. 반복해서는, 繰り返す가 반복하다라는 뜻이죠. 반복해서는 いけない 안 된다.
그렇죠. 네. 세 번째, ついしてしまう. つい는 뭐 나도 모르게, 무심코, 얼떨결에 뭐 이런 거죠. 무의식 중에 뭐 이런 거죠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뭐 뭐 해버린다 이런 얘기죠. 예문 세 가지요. やめようと思ってるのにタバコを見るとつい手が出ちゃう。やめようと思ってるのにタバコを見るとつい手が出ちゃう。 네. 그만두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のに 역접이죠. 담배를 보면 つい 나도 모르게 手が出る 손이 ちゃう는 てしまう의 축약형이죠. 손이 나가버린다. 이렇게 담배를 안 펴서 모르겠는데 담배를 이렇게 피는 사람들은 참 끊기가 어렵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담배를 보면 끊으려고 해도 손이 이렇게 나가서 잡아서 피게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. 두 번째, あの人の笑顔を見ているとついこっちも笑い出してしまう。あの人の笑顔を見ているとついこっちも笑い出してしまう。 이런 사람 너무 좋네요. 그죠? 그 사람의, 뭐 저 사람일 수도 있고 같은 공간이면 서로 아는 거면 그 사람의 笑顔, 웃는 얼굴을 見ていると 보고 있으면 つい 나도 모르게 こっちも 이쪽도 笑い出す는 뭐예요? 뭔가요? ます형 플러스 出す에서 시작하다라는 뜻이 많은데 여기서는 웃게 돼 버린다? 예. <laughs> 말을 더듬고 있어. <laughs> 예, 웃게 돼 버린다. <laughs> 웃음이 나고 만다. 뭐 이런 얘기겠죠. 세 번째요. あの人と会うとつい長話をしてしまう。あの人と会うとつい長話をしてしまう。 이것도 마찬가지죠. 그 사람과 만나면 つい 나도 모르게 長話 긴 이야기를 してしまう 해버린다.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있죠. 만나면 대화가 잘 되는 사람. 네, 그 사람을 만나면 나도 모르게 긴 얘기가 돼버린다. 이런 얘기죠. 그래서 다음 시간에 벌써 13강인데요. 13강에는 <laughs> くせ고요. くせ 버릇이죠. 그다음 めったにない, 네, 좀처럼 뭐뭐 하지 않는다. 그다음 みっともない, 꼴불견이다. 그 세 가지를 하겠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스크립트 올려놓을 테니까 이걸 안 하시나? 네, 보시는 분들 꼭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걸 스크립트로 하지 말고 제가 한글로 드리면 시간을 드리고 <laughs> 일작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나요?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이걸 하면서 오늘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어쨌거나 올려놓을 테니까요. 멈추시고 일작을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13강에서 만나요. 사요나라.